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오늘 고향인 음성을 찾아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 전 부총리는 양당 구조의 갈등 정치로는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다며 새로운 정치 세력을 규합해서 대선을 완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규명 기자입니다.
고향인 음성을 방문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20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 전 부총리는 새로운 세력을 규합해 정권 교체를 넘어 정치 지형을 바꾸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정권 교체나 정권 재창출을 뛰어넘는 정치 세력 교체를 위해서 창당을 포함해서 또는 새로운 정치 세력을 규합을 해서 반드시 완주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디지털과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국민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정치 플랫폼을 만들어 아래로부터의 변화를 이끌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기존 정치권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김 전 부총리는 거대 양당 구조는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갈등의 정치일 뿐이라고 평가 절하했습니다. 충청권 대망론을 편협한 지역주의로 활용하려는 일부 정치인의 움직임을 비판하고 국민의힘과의 합당 결렬을 선언한 국민의당과의 연대 가능성에 대해서도 선을 그었습니다.
과거 정치판의 관행과 문법으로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정치 세력에 제가 숟가락 얹을 생각이 전혀 없고요. 안 대표와도 지금 만날 기회가 없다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고향이자 공직 생활을 시작한 음성을 찾아 본격적인 대선 행보를 시작한 김동연 전 부총리. 기존 정치권과는 다른 길을 택한 유일한 충북 출신 대권 후보의 등장에 지역 민심이 어떻게 반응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